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고려아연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아연 월요일 십사 퍼센트 상승하며 팔십이만 구천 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정말 오랜만에 터져나온 장대 양봉이었고요. 확실하게 수급 들어오면서 주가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고려아연이 그동안 지속적으로 이 주가 사실상 조정만 들어오고 있었죠. 자, 그렇게 많은 주주분들이 사실 지금 시점에서 고려아연으로 수익을 가져가고 있지는 않으셨던 모습이었어요. 대부분이 좀 손실을 보고 계셨던 분들이 많으셨는데 고려아연 다시금 수급 들어오면서 주가 들어올리는 모습에 다시 기대감이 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렇게 앞으로 지금 고려아연이 이러한 상승 추세 이어나갈 수 있을지, 이러한 손실을 수익으로 바꿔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에 대해서 가장 궁금하실 거라서 오늘 영상에서 전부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고려아연 주주분이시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은 큰 손해이기 때문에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고려아연의 상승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 최윤범 회장의 장내 매수 이슈가 있었죠. 자, 다시금 이 고려아연 그리고 영풍의 경영권 분쟁에 대한 이슈에 불을 지폈다라는 거예요. 자, 앞서 고려아연이 주가 확실하게 들어올리는 움직임을 가져갔을 때 이러한 장내 매수에 대한 이슈가 터져나오고 기대감이 몰려오면서 수급이 들어왔기에 주가가 끌어올려졌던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자, 다시금 그러한 움직임이 지금 터져나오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사실 지금 이러한 이슈 같은 경우는 일련의 쇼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앞서 영상들에서도 쭉 말씀드렸듯이 고려아연 같은 경우 결국에는 이 승자와 패자가 나뉠 수밖에 없고, 이런 승패를 가리기 위해서 장내 매수라는 마지막 카드까지 꺼내 들면서 격돌했었던 둘이었죠. 자, 그랬을 때 지금 다시 한번 이 장내 매수라는 카드가 꺼져 나왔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영풍과 이 고려아연 간의 협의점이 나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러한 이슈는 왜 터져 나오는 거냐? 자, 고려아연 같은 경우 기존 뭐 기업적 가치에 대한 사실 변화는 없었던 종목이었던 만큼 이슈로 인한 상승이 전부였었던 종목이었어요. 자, 근데 실제로 이러한 경영권 분쟁에 있어서 장내 매수는 진행이 되었고 물량은 매집을 해 나갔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러한 물량을 기존 고려아연의 주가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가격에서 가져갔었던 이 각측의 고래들은 이러한 물량 당연히 해소해 나갈 수밖에 없겠죠. 물량을 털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손실을 보면서 털어낼 수 있겠어요? 절대 없죠. 결국에는 주가를 다시 들어 올려서 이 개인 투자자들 개미들을 꼬셔서 그 물량을 던져내야 한다라는 거예요. 차익으로 수익을 이끌어내면서. 자, 그랬을 때 지금 고려아연이 주가를 다시 끌어올리기 위한 가장 편한 방법이 뭐예요? 앞서 썼던 방법을 다시 한번 쓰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처럼 수급이 붙어주니까, 자, 계속해서 이 이슈가 꺼지지 않도록 장작은 계속해서 붙어 넣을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이러한 상승을 얼마까지 이끌어 나갈 거냐는 거죠. 다시 전고점인 이백사십만 원을 간다? 이거는 사실 말이 안 돼요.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타점 자체는 확실히 낮춰놓을 수밖에 없어요. 비중은 이미 수차례 추가할 자리가 있었고 아직도 추가적으로 잡아가도 평단을 내리기에는 나쁘지 않은 자리이기 때문에 평단가가 지금 시점에서 백육십만 원 이상이신 주주분들은 추가 매수 당연히 고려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그러면 지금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을 미리 포착을 해서 분석하고 예측해야지만 그러한 타점을 잡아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앞서 고려아연 이백사십만 원 신고점을 달성할 부근에서 비중을 덜어내고 매도를 할 수 있었던 투자자라면은 앞으로의 움직임도 분석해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겠죠. 이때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고려아연이라는 종목을 들고 갔을 텐데 확실한 고래 지표가 나와줬었기에 수익을 온전하게 챙겨갈 수가 있었죠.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일단 초록색 노란색 화살표가 먼저 눈에 띄실 거예요. 자, 고래들이 물량을 매집해 나갈 때 사실상 거래량이든 수급이든 자금의 이동 속에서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한 흔적을 포착해서 보여주는 고래 매집 신호 지표고요. 저희는 이 자리에서 매수에 들어갑니다. 고려아연과 같은 종목들이 사실 아무리 이슈가 된다 하더라도 개인의 자금으로만 주가를 이 정도의 상승률을 보여줄 수는 없어요. 자, 그러면 매도는 어느 자리에서 하냐? 이 파란색 화살표가 떴을 때 매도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확실하게 물량을 가져감에 있어서 이러한 물량을 던져내야지 수익이 실현이 되는 거고, 결국에는 이러한 물량을 받아줄 주체가 있어야지만 물량을 던져낼 수 있다라는 건데, 이러한 물량이 개인들이 아무리 많이 가져간다 그래도 고래들의 자금과는 규모 자체가 다르게 결국에는 준비 과정이 필요하고 그 준비 과정 속에서 흔적을 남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상거래 신호가 포착이 될 수밖에 없다. 자, 그렇게 이러한 타점이 잡혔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보다도 먼저 문자 메시지를 발송을 해드리죠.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에. 거기에 지금 고려아연과 같이 변수가 큰 종목이다. 실시간 장중에 대응을 하셔야만 하기에 더더욱 투자에 용이하실 수밖에 없고요. 자, 이런 문자를 어떤 분들에게 보내드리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보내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런 문자 받아보고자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당연히 눌러주셔야 하는 건 아실 거고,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야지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까 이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어떻게 문자 발송해드리는지 예시 보여드리고 고려아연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으로 예시를 들어볼 건데요. 자, 이 한화시스템 차트도 확인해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초록색, 노란색 매수지표 확실하게 떠있고 파란색 매도 지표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초록색 노란색의 화살표 매집 지표가 포착이 되면 저희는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한화시스템 역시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었던 종목이었는데 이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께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자, 내역 확인해 보시면 시월 칠일 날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저희 개인 번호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오백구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한화시스템 만 팔천사백 원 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비중 오십 퍼센트 가져가는 확실한 종목이며 긴급 매수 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 드렸습니다. 자, 시월 칠일 첫 매수 지표가 떴을 때 자, 종가까지 널널하게 잡아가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셨을 겁니다. 자, 이때 잡고 이 매도 지표가 떴었던 십일월 십일일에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하셔야 된다 문자 발송을 해드렸겠죠. 자, 마찬가지로 십일월 십일일 날 열 시 칠 분에 개인 번호로 사백칠십일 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이만 오천팔백 원 이상 매도를 하셔야 된다 사인을 드렸었고 이십 거래일도 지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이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최근까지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이 매수지표 뜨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다시 재진입하며 수익 챙겨갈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문자를 발송을 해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자, 마찬가지로 이월 십일일 날 이만 오천오백 원에 호가 이 퍼센트, 비중은 사십 퍼센트 가져간다. 장중인 아홉 시 십사 분에 개인 번호로 육백십이 분의 구독자분들께 발송을 드렸고요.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십삼일 날 열한 시 십삼 분에 삼만 육천삼백 원 이상 비중 덜어내겠다 매도 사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단 이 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의 상승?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수익으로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지표만을 토대로 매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자, 한화시스템은 현재까지도 수익 중이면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이고 영상도 지속적으로 촬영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그동안 시장에서 깨지고 부딪히면서 터득했던 이 고래 지표를 토대로 매매를 진행했을 때 어떤 시장이든지 이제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예시로 먼저 보여드린 거고, 이러한 지표로서 타점이 뜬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실 때 함께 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번거롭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고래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채널 구독자분임을 확인하고 이 문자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시니 꼭 문자를 발송해 주셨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최근에 새로운 종목을 하나 또 발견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잡아갈 예정인데, 자, 이십오 년 확실하게 주도해 나갈 이 에이아이 섹터 주도주로서 고래지표 신호 확인 완료했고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재료 보유 중에 있습니다. 저점 바닥 구간에서 매집 들어가는 거 포착했고 저희도 같은 평단에서 같은 구간에서 진입할 예정인 종목입니다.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다섯 배가 넘는 오백 퍼센트까지 수익 무조건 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는 종목이고요. 이번 종목만은 저희 고래주식 채널의 이 구독자분이시라면 꼭 가져가서 같이 수익 챙겼으면 하는 종목인 만큼 함께 진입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단순히 이러한 지표들을 토대로, 내용들을 토대로 비중을 뭐 백 퍼센트 또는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다가 같이 진입하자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냥 어떤 종목인지 확인만 하셔도 이후 추가적인 종목들 들어오심에 있어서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다만 확인 정도는 한번 꼭 해보시는 게 좋을 만한 확실한 재료를 가져가는 종목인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일 먼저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이러한 추가적인 종목 외에도 지금 현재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물려있는 종목이나 아니면 손실 중인 거 또는 현재 보유 종목 중에 이 대응 방법이 궁금하시다, 대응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제 번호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문자 넣어주신다면 확인된 대로 바로바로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물어보셔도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아연 주주분들은 지금부터 팔십만 원 부근부터 주가를 얼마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지 명확하게 분석해야 돼요. 확실하게 예측을 하셔야 되고, 이런 예측은 당연히 수급과 거래, 매동을 체크하면서 확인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말씀드렸던 고래 지표예요. 이 지표가 확실하게 떠줘야지만 저희도 exit를 고래들과 같은 자리에서 가장 머리 꼭대기에서 할 수 있기에 이전 영상들부터 계속해서 한 번의 기회는 남았다. 이 고려아연 영풍의 물량들 결국에는 매도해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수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이전 영상들 한번 확인해 보시면 바로바로 나오실 거예요. 자, 이러한 분석이 가능했었던 유튜버 자랑 같아서 말씀드리기 싫은데 저 말고는 없었어요. 그렇게 이번 상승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게 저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꼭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호로 고래 문자 남겨주셔서 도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손해보실 일은 절대 없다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도 지속적으로 이 고려아연의 움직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대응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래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